여기는 지금 말라가고요. 우리가 말라가에서도 정말 마음에 드는 숙소 만나서 진짜 호텔 못지않은 숙소를 만나서 너무 잘 잤고요. 오늘은 지금 아침 일찍 지금 시간이 7시 한 20분에 나왔는데 한 30분쯤 된 것 같고, 우리가 왕의 오솔길을 가고 있는데 트레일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어요. 거기는 예매를 할 수가 없어서 일단 현장에 가서 부딪혀 보려고 지금 가고 있고, 여기 말라가가 또 피카소 고향이래나 그래서 여기 또 와서 또 피카소 갤러리 또 둘러봐야 되고 가볼 데가 많네요. 여기는 대도시라 그런지 큰 도시라 그런지 차가 또 밀리네요. 오늘도 날씨 진짜 너무 좋습니다. 왕의 오솔길 가는 길에 여기 주유소에 들러서 아침을 먹고 가려고 들렀어요. 근데 커피가 맛있어요. 우리가 왕의 오솔길을 여기는 예매하지 않으면 갈 수 없는 데인데도 진짜 꼭 와보고 싶어서 그냥 현장에 오면 어떻게 되지 않을까 하고 지금 아침 일찍 일어나서 시도를 해봤는데 역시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여기가 왕의 오솔길 찾아서 지금 가고 있는데 중간에 이렇게 또 괜찮은 데가, 조금 전에 지나온 댐에서 지금 물을 뿜고 있어요. 아, 멋있다. 어디서 물이 나오는지 나는 안 보여. 지금 화면이 작아서. 어우, 바쁘다 바빠. 지금 이 댐에서 수문 열은 거지?
저쪽으로 계곡 쪽으로 수문을 여는
오, 저 건너에도 이쁜 집이 있다. 저 가정집인가? 웬일이야.
당신 먼저 들어가.
이런 데는 또 이런 재미로 가야지. 또 너무 밝게 비치는 것도 바닥이 이제 입구가 보이기 시작했어요. 동굴을 한참 걸어왔는데 이 안에가 먼지 구석이에요. 아주. 이 바닥서부터 동굴 전체가 다 흙으로 돼 있어가지고
아까 보고 있어 내가 찍을게.
먼지가 말도 못하게 먼지가
드디어 반대로 나왔습니다.
먼지가 어우.
김씨 아저씨가 앞에 부지런히 걸어가고 있는데 카메라 렌즈로는 하나도 안 보여요. 지금 카메라가 렌즈가 하도 작아서. 야,
사람이 말도 못하게 많이 기다리고 있어갖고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
우리가 여기를 출하를 했는데 여기가 생각보다 사람도 엄청 많고 이게 퍼밋을 안 가지고 오면 지금 어림도 없는 건데 우리가 멀리서 왔다고 여기 입장 파는 사람한테 우리 표는 못 구했는데 멀리서 왔다고 얘기했더니 우리 뒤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네 두 사람이 빠져서 표가 남는다고 우리를 줘가지고 우리가 진짜 운 좋게 들어왔어요. 이게 무슨
두 사람, 두 사람 티켓값이 20불이래요.
이게 무슨 행운인지 모르겠어요.
20유로.
진짜 대박이야, 대박. 여기 이제 English 그룹들을 모아서 설명하고 있는 중이에요, 가이드가. 지금 곤색 입은 티 입은 아저씨가 우리 표준 사람들이에요. 너무 고마운 사람들이에요. 저 사람들 덕분에 우리가 여기를 들어왔어요, 지금 오늘.
움직이면서 찍을 수 있는.
살다가 보니 또 이런 lucky도 있네요. 우리 완전 대박이야, 오늘.
5km를 걸어갈 거야.
너무 멋지다. 와, 예쁘다. 와. 오!
뭐 찍고 있어? 뭐 찍고 있어?
지금 도로 보수 공사를 하는지.
옛날에 사람이 살았던 집인가 봐요.